사보지 않은 자, 까보지 않은 자, 나까까가 리페인트 베지트 피규어를 전부 까발려서 보여주겠느니라. 어허허허허허, 하지메 마쇼까. 까이까이 까고 까는 남자 까까로또예요. 오늘은 지난 시간 예고한 대로 리페인트 제품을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산 건 아니고요. 지난주에 홍대에서 직접 만난 구독자 청년 김두한님께서 빌려주신 익스트림 사이어인 B상 블루 베지트를 슈퍼 사이어인으로 리페인트한 제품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블랙얀치라는 1호에서는 조금 유명한 페인터가 칠한 작품이고요. 제가 오네님 리페인트 작품 두 개에 이어서 이번이 세 번째 리페인트 제품 소개인데, 사람마다 도색의 스타일이나 기교나 기술이 다르니까 이 제품은 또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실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가자! 자, 조형은 워낙에 좋은 제품이라서 사실 리페인트 하기 전에 순정판도 제가 극찬을 했었습니다. 차이점을 볼게요. 신발 부분은 좀 더 밝은 화이트 톤으로 명암 처리를 했고, 바지를 포함한 도복 컬러의 경우도 기존의 블루에서 더 산뜻하고 밝은 블루 컬러로 명암 도색을 했어요. 얼굴 피부톤이나 팔의 피부톤도 좀 더 하얀 느낌의 살색을 사용을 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역시 머리 컬러를 노란색으로 바꿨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발바닥도 칠해서 차이점을 뒀어요. 전체적인 이 페인팅의 느낌은 지난번 오네님의 작품처럼 데미지 효과를 플러스를 시킨다거나 아예 다시 재창조한 느낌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전부 다시 칠했겠지만 기존의 컬러감을 바탕으로 뭔가 기성품으로 이런 제품이 있는 것 마냥 자연스럽게 페인팅을 한 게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대단히 담백하게 도색을 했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피부톤이 너무 하얘서 살짝 양키필이 나긴 하는데, 제가 베지트 피규어를 나름 소개들을 해왔지만 상품이 많이 나온 거에 비해서 정말 좋은 조형이 그닥 없거든요. 그 와중에 익스트림 사이어인은 명작이라고 소개를 했었고, 이렇게 또 오리지널 감성인 슈퍼 사이어인으로 도색을 한 걸 보니까 위탁받은 상품이지만 상당히 탐이 납니다. 간만에 마인부편 베지트 전투씬을 다시 보고 싶은 생각마저 들어요. 제가 리페인팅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여기 도색에 들어간 기교나 기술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판단할 수는 없어요. 다만 전 드래곤볼의 피규어의 색채는 츠메아트 베지터나 기타 레진들에 들어간 질감 표현처럼 과한 디테일은 도리어 드래곤볼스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조형이 덩어리감이라면 색채는 최대한 심플하게, 과하지 않게, 이게 제 생각이에요. 왜냐면 이미 드래곤볼이란 작품의 색감이 화려합니다. 원색 계열이 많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너무 컬러로 기교를 부리면 호불호가 있다는 거죠. 지난 시간 소개한 투톤 디멘션이 그런 경우예요. 물론 취향입니다만 저는 이 페인터가 대단히 드래곤볼을 잘 이해하고 칠하신 분이다. 과하지 않게 적당하게 잘 칠했다. 이렇게 감상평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여기까지 짧게 보여드렸는데요. 좋은 작품 빌려주셔서 눈 호강시켜주신 멤버십 구독자 청년 김두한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시간도 이 청년 김두한님께서 빌려주신 위탁 제품으로 리뷰를 할 건데요. 제가 블로그에서는 리뷰를 많이 했지만 아직까지는 영상으로는 한 번도 안 다룬 아츠제로 시리즈를 영상화할까 해요. 오늘 영상이 많이 늦었고 다음 것도 한 가지만 짧게 보여드릴 거라 빨리 편집을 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또 만나요. 까바!